권 2 17장. 이천 선생이 왈 지도 간절히 고시 성의나 약 박절 불중리즉 반위 불성이니 개 실리 중에 자유완급이라. 불용여 시지박이니 관천지지화에 내 가지아니라. 이천 선생이 말씀하시되 도의 뜻을 두기를 간절하게 함이 실로 성의가 되겠지만 만약 급박함이 지나쳐 도리에 맞지 않는다면 도리어 성실치 못함이 된다. 대저 실리의 속에 본시 완급이 있어 이렇듯 급박함이 용납되지 않는 것이니 천지의 조화를 보면 알 수 있도다. 이천 선생이 말지도 간절히 고시성의남 약박절불중리즉 반위불성이님 개실리 중에 자유완급이람 불용여 시지박이니 관천지지화에 내가지니라. 권 2 17장. 이천 선생이 왈 지도 간절히 고시 성의나 약 박절 불중리즉 반위 불성이니 개 실리 중에 자유완급이라. 불용여 시지박이니 관천지지화에 내 가지아니라.
이천 선생이 말씀하시되 도에 뜻을 두기를 간절하게 함이 실로 성의가 되겠지만 만약 급박함이 지나쳐 도리에 맞지 않는다면 도리어 성실치 못함이 된다. 대저 실리의 속에 본시 완급이 있어 이렇듯 급박함이 용납되지 않는 것이니 천지의 조화를 보면 알 수 있도다. 이천 선생이 말지도 간절히 고시성의남 약박절불중미즉 반위불성이님 개실리 중에 자유완급이람 불용여 시지박이니 관천지지화에 내가지니라.